네, 안녕하세요. 데키마스요입니다. 어, 일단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제 떼형, 떼케 인데 이제 일 그룹 더 연습을 해볼게요. 자, 먼저 이제 동사가 뭔지 정의를 한번 본인이 한번 정리를 해서 본인만의 정의를 내려보세요. 그리고 이제 일 그룹을 할 건데, 떼케의 일 그룹, 일 그룹은 뭐다? 끝이 우즈르, 누브무, 크그, 스로 끝나는 애들이에요. 우즈르, 누브무, 크그, 스예요. 근데 이제 그거를 간혹 이게 막 앞에 있다가 뒤에가 우즈루 해서 루로 끝난다 이렇게 오해하시는 분도 계세요. 이게 아닙니다. 끝이 우 또는 쯔 또는 루 이런 의미예요. 자, 그래서 첫 번째 할 녀석은 오모우입니다. 오모우. 오모우. 일본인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동사입니다. 생각하다예요. 우리 지난 시간에 이 그룹 할 때 생각하다 칸가에루가 있었죠? 근데 그 칸가에루는 뭔가 논리적인 이런 사고, 그 생각이고, 이 녀석보다 그냥 주관적인 생각, 오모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일본인들이 본인 얘기를 할 때 나는 이렇게 또 오모라고 해서 난 이렇게 생각해 라고 굉장히 말을 많이 해요. 왜냐? 그냥 이래 라고 하면은 본인이 나중에 책임을 회피할 수 없죠. 그러니까 어, 뭐 이렇다고 나는 생각해 하기 때문에 항상 입버릇처럼 많이 붙이는 녀석 중에 하나예요. 어머, 생각하다. 자, 얘 어떻게 바뀌죠? 맨 끝에 우 대신에 얘 대신 뭐죠? 으때가 붙죠? 그래서 오모때가 되고, 오모때 생각하다 했으니까 뭐라고 한다? 생각하고 생각해서 생각해. 그래서 고서해. 떼형은 항상 고서해다. 이렇게 해주세요. 그 다음에 이 녀석은 타츠. 원래 우리가 앞서서 마스케 이런 거 할 때는 마츠를 했었어요. 기다릴 대자. 마츠. 그 얘로 하면은 으때니까 마떼. 그래서 우리가 쳤도 마떼. 좀 기다려봐. 응? 기다려. 마떼가 여기 나왔어요. 근데 얘는 뭐다? 타츠에 타츠. 근데 얘한테 설립자. 서다예요. 서다. 서다. 근데 이제 얘기를 아마 안 드린 것 같은데 이 그룹에서 오키르, 일어날 기자가 들어간 오키르라는 동사가 있어요. 이 오키르도 일어서다, 서다예요. 타츠도 일어서다, 서다예요. 무슨 차이가 있느냐? 자, 얘는 서다, 설립이에요. 설. 일어날 립이 아니라 설립이에요. 그럼 뭐예요? 누워있다가 이렇게 평면에서 이렇게 세워진 거 뭐죠? 일어나는 거고, 우리 의자 같은 데 앉아서 일어나는 거 뭐죠? 이건 서는 거죠. 그래서 오키루는 뭔가 평면적인 게 세워지는 느낌. 그래서 잠자리에서 잠이 깨서 일어난다거나 넘어졌다가 일어나는 거, 이런 오키루인 거고. 그리고 평면, 가로에서 이렇게 생기면 없던 게 생기는 것처럼 보이죠? 그래서 뭐 지진이 일어났다라든지 이런 거 오키루를 써요. 타츠는 뭐다? 의자 등 이런 데서 일어나는 거. 어? 이게 서다예요. 뭐 고양이가 여기 걷다가 갑자기 으악 이게 쓰죠? 그건 뭐죠? 타츠, 타츠. 이런 관련해서도 많은 관용 표현이 있어요. 뭐 하라가 타츠 그러면은 배 복자. 그래서 하라가 타츠, 하라가 타츠 그냥 쓸게요. 하라 타츠. 그럼 뭐예요? 배가 일어섰대. 배가 일어나면 어때요? 일어날 수 없는 애잖아요. 일어나면 어때요? 속이 어때요? 불편하겠죠? 불편하면은 짜증이 나요, 안 나요? 나죠. 하라 타츠 화가 나다, 열받다, 이런 식의 숙어가 됩니다. 타츠. 그럼 얘도 어떻게 하다? 얘 대신에 으때, 타때. 그럼 뭐죠? 서고, 서서, 서가 되는 거죠. 자, 이 녀석은 지난 시간에 오리루라는 녀석으로 나왔는데, 자, 오쿠리가나가 이번엔 루로만 바뀌어요. 이럴 땐 뭐다? 후루예요. 후루, 후루. 그래서 얘는 관용 표현이 아메가 후루, 아메, 비, 비우자, 아메가 후루, 비가 내리다. 그래서 후루는 내리다 돼요. 그래서 얘는 보통, 보통 비하고만 많이 쓰인다고 보시면 돼요. 얘도 어떻게 한다? 루 빼고 후루니까 아유, 그때, 후때, 아메가 후때. 그럼 비가 오고 와서 와 이렇게 되겠죠. 또 비가 와 이렇게 됐으니까 또 헷갈릴 수 있어요. 우리 삼 그룹은 안 했는데 일부러 안 했어요. 자, 쿠루는 어떻게 바뀐다? 이미 정해져 있어요. 키테. 근데 요 키도 동일한 한자예요. 오쿠리가나가 틀리기 때문에 달리 읽는 거예요. 일단 쿠고 키테 하면 뭐죠? 오고 와서 와. 그 와와 이 녀석 비가 와는 틀리죠. 당연히 한국어 발음은 똑같아도 이 정도는 당연히 이제 언어 생활 하시면 파악이 다 가능하죠. 자, 그래서 우쭈루를 했어요. 그러면 이번에는 두 번째 누부무를 해야죠. 누부무 할 땐 고마운 건 하나예요. 자, 누로 끝나는 동사는 몇 개? 무조건 하나예요. 그게 시누예요. 시누. 죽을 사자 시누. 마침 죽을 사자가 시라고 읽히기 때문에 일본인들은 숫자 사를 시라고 읽는 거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물론 관용 표현이나 옛날부터 써왔을 때는 그렇게 쓰겠지만, 그래서 시누, 시누. 얘가 어떻게 된다? 응대. 그래서 뭐다? 신대. 그러면 죽고 죽어, 어, 죽고 죽어서 죽어 이렇게 되죠. 뭐 물론 죽어 이런 말은 잘 안 하지만 그래도 어색한 말이라도 자꾸 고서해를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불을 호, 그리고 우리가 호칭 이런 말 할 때 호자예요. 얘는 여부, 요부도 얘 빼고 응대. 그럼 뭐다? 연대. 연대 쿠다사이 불러주세요. 음? 그래서 연대는 뭐다? 부르고 불러서 불러가 되는 거죠. 그 다음 얘는 여무 읽을 독자 읽는 거 여무. 그럼 얘도 응대. 그럼 뭐다? 얘는 연대가 돼요. 동일해요, 동일해. 근데 우리가 바보가 아닌 이상 얘기하다 보면 갑자기 어 이렇게 책을 홍, 어, 연대 하면 책을 읽어, 읽고 읽어서 읽어 이렇게 되는데 그걸 어떻게 책을 불러라고는 전혀 이해를 안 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 발음이 똑같아도 뜻이 틀리다. 동음이의어가 될 수 있다라는 걸 이해를 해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응대까지 했어요. 그런데 자, 지금 떼형인데 여기서 뭐죠? 대예요. 끝에 발음이. 그렇죠? 그럼 뭐냐? 우리가 고서 연결 이유에 해당하는 것을 다른 품사에 배운 적이 있느냐 없느냐? 있어요. 명사 나형사 뭐였죠? 나니아니 대, 대였어요. 이게 명사의 대. 그 다음에 형용사, 이 형용사 뭐죠? 쿠때, 때였어요. 선생님, 이건 왜 떼형이라고 해요? 동사는? 대도 있는데. 자, 보세요. 지금 얘는 으때, 얘는 응대, 얘는 이때, 얘는 이대, 얘는 시대 이렇게 돼요. 그러면은 때가 많아요? 대가 많아요? 때가 많죠. 그러니까 원칙으로 만약에 그렇게 치면 때대형이 되겠죠. 연결 이유 이렇게 하면은 때대형. 때대형보다 떼형이 훨씬 때가 훨씬 많고 더 짧죠. 그러니까 떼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떼형이라는 무조건 때만 있는 것은 아니에요. 대도 있습니다. 요걸 했어요. 그러면 이제 쿠구가 남았네요. 더라. 자, 얘는 키끄, 키끄. 나중에는 이제 묻다의 뜻도 알겠지만 지금 듣다로만 이해를 하세요. 키끄, 듣다. 그럼 뭐죠? 이때. 이때로 바뀌어요. 그럼 기때. 그러면은 듣고, 들어서, 들어! 이 말이 되겠죠. 그리고 우리가 때때때라는 게 가벼운 명령이라고 했고, 지난 시간에 얘기했나? 그 나, 마스크에다가 나. 동사 원형에다가 나 하면 강한 금지. 근데 마스크에다 나는 나 사이에 좀 편한 느낌. 그래서 뭐뭐 해라는 가벼운 허락도 되고 명령도 될 수 있어요. 하지만은 떼형이 가벼운 명령으로 더 입력이 잘 돼 있죠. 그래서 얘를 떼떼떼 거리면 좀 딱딱하게 느낄 수 있어요. 그러면은 친한 사이에 반말을 하면서 떼형을 사용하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하죠? 뒤에다가 네를 붙이면 되죠. 우리 종조사 배웠잖아요. 알았지? 상대방 동의를 구하는 거. 그래서 키테네 그러면은 들어, 알았지? 이런 말이 되겠죠. 그럼 이거 어머때네 생각해. 응? 타때네 서봐, 뭐 서. 헛때네 뭐 이거는 이건 말이 안 되겠죠. 비, 비에 대해서 하니까. 연대네 그럼 불러, 그렇게 불러, 알았지?
연대네? 읽어봐. 읽어. 알았지? 이렇게 되겠죠. 자, 이 녀석은 따를 주자야. 그럼 우리가 주유소 이런 말을 하죠. 따를 주자. 그러니까 뭔가를 따르는 거, 즉 붙는 거 이런 개념이에요. 얘는 뭐냐? 두 가지가 있어요. 근데 얘는 상황에 따라서 소소그, 쯔그. 자, 오쿠리가나는 둘 다 똑같지만 내가 이 말, 이 말을 쓰려고 하는 상황에 따라서 달리 읽어요. 둘 다 기본 뜻 자체는 둘 다 붙다가 돼요. 붙다. 붙다, 따르다. 근데 옛날에 되게 구분이나 뭐 이런 어 좀 그 뭐냐 뭐 생각하는 방식이 좀 다양했는데 요즘은 그냥 딱 나누세요. 술, 쯔구에. 술은 붙죠? 술 따르는 거? 이건 다 쯔구라고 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쯔이대가 되겠죠? 쯔이대. 그럼 뭐다? 붓고 부어서 부어. 따르고 따라서 따라. 이런 말이 되겠죠. 술 한 잔 따라봐. 응? 이빠이 찌대네. 이 말 쓰는 거예요. 그럼 소소구는 언제 쓰느냐? 붓는 건 붓는데, 자, 우리 다시 액체는 부을 수 있지만은 액체 외에 뭔가 붓는 건 뭐예요? 거기 집중이 되는 거죠. 기울이는 거예요. 응? 기울이는 거. 그러면 뭐다? 내가 심혈을 기울인다. 이런 말에도 쓸 수 있는 게 이 소소구. 그래서 어, 요 붓다의 전체적인 개념은 소소구라고 보시면 그 중에서 술에만 쯔구를 그냥 쓴다고 이렇게 딱 나눠 이해하시는 게 제일 편해요. 회화적으로 볼 때는. 그래서 뭐 컵라면에 물을 붓죠? 보통 이제 소소구 쓰시면 돼요. 소소구. 그냥 술 관해서만 쯔구만 쓴다. 그냥 이렇게 나눠 쓰세요. 뭐 내가 잘못 써도 누가 뭐라 안 해요. 다 똑같은 말로 이해하니까. 그래서 소소구와 쯔구 두 개가 있다. 기존에 이제 마스케에서 다루지 않았던 동사로서 새로운 동사 공부를 하시라고 이렇게 해놨어요. 그러면은 기존에 우리 마스케에서 참고로 했던 단어들도 다 떼형 다 바꿔보는 연습 해야 된다, 해야죠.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스로 끝나는 녀석입니다. 어, 이게 모자르니까 얘를 한번 띄워볼까요? 자, 이거는 한번 나왔어요. 말씀하자 하나스. 얘는 놓을 방, 뭐 방치하다. 그 다음에 떨어질 일, 음? 떨어지는 거, 이별 뭐 이런 걸 쓰겠죠. 근데 이렇게 세 개를 제가 갑자기 놨어요. 그때는 다 스야. 근데 한자가 틀려도 얘네 세 개는 다 뭐라 했는가? 하나스예요. 하나스. 근데 한자 틀리니까 뜻이 다 틀려지겠죠. 자, 첫 번째 하나스는 대화의 화자니까 이야기하다, 즉 말하다. 얘는 놓는 거니까 놓다. 음? 그 다음에 얘는 떨어지니까 떨어지다. 이 뜻이에요. 즉 동음 이의어들이에요. 근데 얘네들은 다 동일하게 스로 끝나니까 떼형으로 바꾸면 어떻게 된다? 하나시대가 되겠죠. 하나시대. 근데 이게 되게 재밌어요.
자, 우리가 드라마 같은 거 보시면 되게 재밌어요. 남녀 주인공이 있다. 근데 뭐 남자가 뭐 여자랑 무슨 싸움을 했나 봐요. 뭐 연인 관계에서. 그러면은 남자가 뭔가 본인이 뭐 사과를 먼저 하러 갔어요. 그러면은 여자한테 내 말 좀 들어봐. 우리 얘기 좀 해. 얘기해. 뭐죠? 하나시대. 그랬어요. 응? 그러면은 여자가 어? 됐어. 너랑 할 얘기 없어. 하면서 딱 가려고 해. 그럼 남자가 가지 말라고 어떻게 하죠? 손을 딱 덥석 잡았어. 여자가 못, 못 가고 딱 잡힌 상태에서 야, 손 놔 하죠. 어? 놔. 그죠? 하나시대 또 이래요. 그러면은 너 남자가 뭐, 뭐 좀 났어. 뿌리치고 갔어요. 여자. 그러면은 남자가 그렇다고 어 바이바이 하는 게 아니라 또 쫓아가죠? 쫓아가 내 말 좀 들어봐 막 옆에 붙어요. 그러면 또 여자 뭐죠? 하나시대 떨어져 하죠. 그래서 하나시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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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는 그런 드라마 같은 걸 연상하시면은 재밌게 공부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오늘의 마지막 녀석인데요. 자, 얘는 빛의 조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조명에서 그 뜻이 빛이다, 빛이다. 근데 지금 우쭈루 누부무 쿠구 스까지 다 했는데 마지막에 루루루 했어요. 그럼 얘는 뭐겠어요? 예외 일 그룹이에요. 예외 일 그룹. 우리가 기존 카에루, 집을 기준으로 돌아가다 돌아가다 또는 가다 오다 한번 했고, 또 세 개 하면은 이제 한 제가 말씀드렸죠. 한, 어, 한 육십 개 되지만은 우리 한 스무 개만 알면 된다. 그 중에 지금 네 개째 하는 거예요, 이게. 그러면은 뭐 얼마 안 남았죠? 얘는 첫 번째 테르, 얘는 하시르, 얘는 하이루. 자, 색깔을 바꿔볼게요, 펜을. 자, 테르, 테르 같은 경우에는 비치는 거예요, 비치는 거. 뭐 달이, 달빛이 비치고 하는 거. 자, 근데 얘 마스케로 해보세요. 뭐가 되죠? 예외 그룹이니까 루가 날아간다는 안 날아가요. 일 그룹 취급하는 거예요. 그럼 얘가 이 단으로 바뀌니까 리가 돼요. 그럼 뭐예요? 테리예요. 테리에다 플러스, 자, 오코노미, 타코, 뭐겠어요? 공통된 게 야끼죠, 야끼. 야끼, 어? 야키, 키, 이 발음? 어, 원래는 야크라는 굽다라는 동사였어요. 얘가 마스케로 야끼, 굽는, 구이가 된 거예요. 그럼 뭐예요? 데리야끼, 데리야끼. 우리는 데리야끼라고 하죠? 실제로는 테리야끼입니다. 테리야끼. 테리야끼 뭐다? 약간 빛깔 비치게끔 간장 소스나 이런 게 빛깔 비치게끔 뭔가 반짝반짝 비치는 것처럼 굽는 거예요. 그게 테리야끼예요. 그래서 데리야끼 하지 말고 이제 우리 배운 사람이니까 테리야끼 해주세요. 그 다음에 연여 또 재밌는 게 테루. 그러니까 빛이 비치면은 뭐예요? 막 뭐 장마거나 하면 하늘에서 빛이 비쳐요? 안 비치죠. 빛이 비치려면 어떻게 돼요? 날이 개야 되죠? 날이 개다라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일본에서 이런 거 있어요. 비가 오거나 장마철에 들어가면 처마나 창문 쪽에다가 뭘 붙여놓느냐? 이렇게 제가 색깔을 이용을 썼지만은 자, 무슨 탁구공 같은 머리에다가 이제 헝겊 같은 걸 씌워가지고 이 모가지를 좀 맵니다. 이렇게 실 같은 걸로. 그 다음에 여기는 무슨 뭐 유령 마냥 이렇게 날아다니는 헝겊대기가 있어요. 뭐 가끔 눈을 이렇게 그릴 수도 있고 뭐 이렇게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이게 뭐냐? 테루테루보우즈라고 합니다. 보즈는 스님이에요. 스님 머리가 있어요, 없어요? 그쵸? 지금 머리가 없죠? 그러니까 머리가 없는 모양. 그 다음에 테루테루 뭐죠? 개어라 개어라. 테루테루보즈에서 이렇게 좀 이게 미신 중에 하나죠. 날씨 개, 개기겸 해라 라는 기원을 담은 이런 어, 장신구라고 보시면 돼요. 테루테루보우즈가 있어요. 그래서 이 녀석은 데리야끼와 테루테루보우즈 정도만 이해하시면 재밌게 기억을 하실 것 같아요. 달릴 주자입니다. 달리다겠죠? 그래서 하시루 어떻게 바뀐다? 하시때. 아, 이것도 뭐 테때지만 테때라는 말을 잘 안 쓰는 것 같아요. 하시때. 하시때 뭐죠? 달리고 달려서 달려! 응? 하시때 하시때! 음, 뛰어 뛰어! 이런 말도 되겠죠? 그 다음 요거는 하이루, 들 입자리가 들어가는 거예요. 들어가다. 그래서 오후로니 하이루, 오후로는 후로, 풍로 해서 이제 욕조를 얘기해요. 자, 우리가 이미지 속에 있는 일본 욕조는 어때요? 우리 흔히 한국에서는 사람이 크게 누울 수 있는 정도 넓은 게 아니라 약간 여기 무릎 구부리고 들어가는 깊은 욕조죠. 그러니까 그거는 들어가는 개념인 거예요. 깊으니까. 그래서 오후로니 하이루 하면 뭐죠? 목욕을 하다, 응? 씻다 이런 개념을 보시면 돼요. 그때 하이루예요. 근데 이 녀석이 가끔은 이루라고 익히는 경우가 있어요. 이루. 그럼 뭐냐? 앞에 붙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제한이 몇 개 없어요. 그 중에 하나가 키니 이루. 기운이죠. 키니 이루. 그럼 뭐죠? 기운이니까 내 마음도 된단 말이에요. 내 마음에 이루 들어왔대. 그러면 내가 이걸 내팽겨요? 아니면 어, 내 거니까 소중하게 해요. 소중하게 하죠. 키니 이루. 자, 마스크 해볼까요? 얘 왜 그냥 안 빼요? 리로 바꾸면 되겠죠? 키니 이리 마음의 듬이에요. 그럼 키니 이리는 뭐다? 우리가 인터넷에서 쓸 수 있어요. 뭐냐? 별표 있죠? 인터넷 창 열면 별표 하는 거. 뭐죠? 즐겨찾기. 그게 키니일이에요. 또는 오키니일이 해가지고 뭐 마음에 드시는 뭐 애장품, 소장품 뭐 이렇게도 이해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우리가 얘를 또 언제 일이라 쓰냐? 입구, 들어가는 입구. 뭐냐? 일이 플러스 입구, 이리구치. 그래서 얘는 후가 아니라 그때는 연타연타 문. 그래서 이리구치가 됩니다. 이리구치 또 입구예요. 그래서 오늘 뭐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일 그룹 얘기를 했어요. 자, 그래서 마스크에서 한번 나왔던 동사의 다른 동사들이 있죠? 우즈루 누구 쿠구스 쓰는 애들, 걔네들도 다 연습하셔야 돼요.
그래서 연습하고 끝나냐? 아니에요. 말이 어색해도 고서해 항상 해석을 다다다다 해주셔야 돼요. 상황에 맞춰서. 그래야지 한 번쯤이라 내 뱉어보고 읽어봤으면 상황에 따라서 항상 뭐뭐고 뭐뭐서 뭐뭐해 이렇게 이해하면 바로 그 사람 어 뭐뭐서 어 일단 뭐뭐해 다른 사람 어 뭐뭐고 이런 게 바로 나오기 때문에 연습을 자주 해주셔야 돼요. 모든 단어를 다 해야 돼, 할 필요 없어요. 일단은 최대한 어, 적은 단어지만 그거를 그때그때 무슨 형 무슨 형 할 때 반복 활용을 계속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나중에 다른 단어 나와도 쉽게 쉽게 적응이 되세요. 그래서 오늘은 떼케의 일 그룹 그 활용 연습을 했어요. 그래서 한번 다시 읽어볼게요. 오모우는 어떻게? 오모떼. 타츠는 어떻게? 타떼. 후루는 어떻게? 푸떼. 신우는 신데. 요부는 연데. 요무는 연데. 똑같죠? 자, 키크는 키이테, 기대. 그 다음에 얘는 서서그는 서서이데 또는 쯔구면 쯔이데. 그 다음에 하나스, 하나스, 하나스 뭐죠? 하나시대, 하나시대, 하나시대. 음? 얘기 좀 해. 놔. 떨어져. 자, 그 다음에 테르, 하시르, 하이루, 테떼, 하시떼, 하이떼. 물론 이룰 때 이때라고 읽으시면 되겠죠. 그래서 오늘도 공부를 열심히 해봤어요. 여러분, 데키마스요.